아요.
이게 돌아가는데 이게 짧아요.
아,
짧아가지고서는 이렇게밖에 안 걸친다고. 이게 어떻게
그러니까 그냥 다시 이렇게 얹어가지고 해.
어, 이게 이 넓이가 이게 나가야 되는데 그냥 그걸 모르고
예.
집게.
모르고 낚아왔어.
거기 놨어?
막걸리 내와라.
그 확인했으면 안 사, 그건 안 사는 건데.
아, 먹었다는 말고 갖고 와. 나 고기 구워야 되니까.
어디 있냐?
냉장고 안에 있어. 내가 갖고 올게, 빨리.
쟁거를 갔다 와.
두 개?
두 개.
원산지 한우고기 구이용 등급 일 플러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 삼
아빠 저기 가서 상 가져와.
번호
음.
거기서.
기름장 있어야 되는데 소고기.
기름장도 아빠가 해.
원래 기름장이 있어야 되는데.
몰라. 소세지도 이게 맛있어 보이더라고.
이십만 이천 원, 삼만 원이야.
이게 얼마 하지도 않는데 뭐. 아버지, 나는 먹는 거에 돈 안 앵겨.
삼천구백 원.
우리 할아버지 잘 잡혀서 이뻐.
아유,
귀엽게 생겼지, 소세지도.
음.
아빠 이거 봐, 소세지 완전 귀엽게 생겼지.
음. 음.
그래도 아까 거기 외포리마트 좀 친절하더라, 직원이.
음.
우리가 친절했나?
그렇지.
너 불효에서 왔어?
아, 외포리 거기에서 팔았지.
음. 저녁 같은데?
예.
도라지도, 도라지를 자꾸 캐다 먹어야 할 건데,
지금 지금 캐먹을 때가 아니에요.
어?
지금 캐먹을 때가 아니라고.
그건, 그건 지금 뭐, 봄에 캐나?
그 싹 나기 전에 지금 그 저 뭐 이파리 나기 전에 캐.
나기 전에?
그러면 그래야 순이 나기 전에 그래야지 순으로 치솟아 가지고 전부 영양분이 전부 위에 있는데
영양. 오. 뭐 또 숨이 그렇게 더럽게 커?
좀 조그만데 꾸레기는 좀 하는데
한 길이 올라갔으니
그래야.
접시가 돼야 하는데. 접시, 접시 가져라.
접시요?
어, 고기 담을 접시.
접시, 접시.
기름장 해왔어?
기름이 하나 소금은 접시요.
어? 이게 뭔지 알아?
응?
다 안 먹는데.
대리 의자나 되잖아.
여기 있어. 어, 어, 앉으세요, 앉으세요.
응, 참.
여기 있다.
유리탄 더 들었지. 이게 녹잖아.
어?
비닐이.
안 녹아?
안 녹아?
응.
아니지? 이거, 이거,
키친타올 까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그릇 닦기 딱 여기 그런 거야. 어, 놔봐. 정말.
근데 키친타올도 저기 잔뜩 사다 놨는데.
야, 너무 시원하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좋다.
어.
이게 생겨가지고 골목바람이 생겨.
어, 골목바람이더라고. 어.
아, 맞아요.
그래서 회관에도 요짝에 뭐 대상에 바람 잘 불고 그렇더라고.
아, 해림 들어가.
혜림이 좋아하는 또 청양고추구나.
음, 뭐, 뭐 이렇게 매운 거냐? 너 청양고추 아니야? 청양고추 좋아하니까 아주.
아버지 한잔 하시죠.
청양고추 먹다가, 그래. 아, 이번, 이번 주에 좋은 지가 저녁.
네.
가무라고 해야지.
어떤 거예요?
뭐야 그거?
가무라고.
응?
으씨.
젓가락질도 못한다.
저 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 젓갈질하는 거 보고 참 좋겠다는 거야. 어떻게 하다 집어가냐 그게.
응.
또 호흡을 집어 들고.
안 취하네.
빨리
빨래?
겨울이.
뭐라고 뭘
할아버지 죽었어. 나이스. 최병문 사무장.
응?
최병문 사무장.
여보세요? 왜 난데 왜? 오, 오, 오. <laughs> 오늘, 오늘 바라볼 데가 없었지요? 아, 오늘은 못 가요. <laughs> 예, 오늘, 오늘 어디 같이 못 가요. 어, 어, 예. <laughs> 원장에 차 있는 거 안 빼냐 이거야, 안 내느냐고.
누구야? 어디? 여기 티볼?
원장, 여기.
그니까.
우리 냉장고 어디가?
이거 대통원장 배지 시작하는구만.
아이, 시원해. 아유.
저 사람이
일단 이거 잡숴. 일단 항정살 먼저 다 먹어.
여기 총무부지, 또 포도장목회 그걸 회장이지.
어.
그리고 우리 노인의 총무고 잘
음, 고기 맛있다.
생전 생전 언짢은 그 골래는 거 없어 사람은.
네.
아, 그 전에 우리 이사 오신 지도 얼마 안 돼서지. 저녁에 술을 사가지고 집에 갔는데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할머니 왜 안 와? 할머니 어디 갔어?
안에서 술을 먹고 취했어. 취했는데 간다고 나가다 우리 대문턱이 없잖아.
네.
아우 걸려고 나가 나갔다 앞으로 꼬꾸라졌을 거야. 그래도 그래도 그저 젊었으니까 다치진 않았지. 근데 비틀 그리고 간다고 가, 가는데 가다가 마음에 안 내서 저 저기 녹광길까지 가서 대문에 들어가는 거 보고 왔네 난. 대, 대문에 들어가는 거 보고 안심하고 온 거야. <laughs> 그 이튿날 야, 너 내가 대문가까지 말해가 말해줬다 이렇게 이랬다 이래. 이번 내가 너 대문에 들어가는 거 보고 올라왔어 이랬대.
응.
고기 잡수면서
이거 뭐 찍은 거야? 이거 찍은 거냐?
아무나 찍어서 김치에 쌀 잡수면
다 먹자. 아, 우리 해미 온다고 내가 내가 저걸 고 잘했다. 고추 까오고.
대리미는 국산으로만 사서 할아버지 할머니 드려야 된다고 그래요.
어, 어.
나는 외제를 사자 그랬지.
비싸같이. 아, 시골 가야 좀 줄여요. 아유, 시원해.
왜 골목바람이 저쪽이야?
아빠 담배 빠면 일로 온다, 담배가.
이게 바람이 이렇게 채가지고 이게 타고 이렇게 딱 치는 거야.
아, 모르면 그래서?
대통령장에서 왜 안 내려주잖아.
이들 갈 때 대체 뭐 일들 건져 댕기고. 아, 어서 난 이 집이나 완공되면 집.
소금장 했어?
어, 그냥 장했는데, 응.
어. 소금장이 아니라 기름장.
음.
장에. 기름.
이번, 이번 주에 좋은 소식이 와야 되는데 시작만 했다면 주지를 않아갔지.
뭘?
아빠 이건 바짝이 끼는 거 아니지?
어.
할머니, 할머니 부드럽다. 빨리 먹어봐. 아빠, 시뻘건 거 잡어. 돼지고기 먹지 말고.
얘네들이 공사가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공사가 많아, 많아서 탈이야.
너무 많이 먹구만.
음. 그런데다가 지금 그 돈이 풀릴 게
실성이 있잖아.
안 풀리니까. 음. 어머, 이거 고기 잡숴봐. 응, 고기 풀리라고. 이건 장치래. 꼭 장가 그냥.
일거리가 없어서 그런 거 아니고.
네. 현장 많다 그러잖아요.
아이고야.
응.
뭐?
일거리 많이 빠졌지.
매냐? 매, 그 청양고추 사온 이거 했는데.
네.
별로 안 매워?
<laughs> 매.
몇 개 넣었는데 별로 안 매운 거야?
응.
아유, 그러면 뭐.
아니, 하나도 안 매워.
하나도 안 맵다고?
이건 청양고추가 아니지.
그 저쪽 청양고추하고 저기 그 이렇게 길장
아니, 이건 매운 거 같아, 할아버지. 이건 크잖아. 근데 이건 맵게 생겼어.
아니, 똑같은 나무에서 딴 거, 딴 거 같지.
아니에요.
이거 맵다. 할아버지 그거 맵다.
밥좀 줘.
청양고추 다섯 난고 그 저건 거 다섯 난고 꽈리고추 다섯 난고.
그냥, 응. 아들은 미제를 사다 드리자.
<laughs>
지금 할아버지 할머니 나는 간호사 사드릴 거야.
응.
야, 너 전화 올 때 옆에 사람 있겠지?
뭐가?
너 할아버지가 아침에 전화 올 때.
없어? 그냥 걸어가면서, 걸어가면서 전화하는 거야?
걔는, 어? 그 아가씨는 꼭 할아버지 그렇게 전화해서 그 시간에 잘 오냐, 어디 갔지? 보는 사람은.
오삼촌이 이걸 사가지고 왔대. 저기 김포 동생이 사오라 그래서 사가지고 왔는데 이거 가무라.
뭘 사? 예, 예.
어른이 또 먹어보라고 또 냉겨서 주고.
어, 소세지도. 소세지 이렇게 생긴 건 처음 사봤어?
이거 가무라가 안 좋나 몰라.
나 여기 있잖아. 잔뜩 있어.
어우, 시원해.
그러니까 시원하게 좋다.
응.
이거 그냥
이거 잘 덮어놔야 그냥 여기서부터 다 먹게.
응.
이거 잘 덮어놔야 돼. 비닐에 싸서.
비닐로 덮어놔요. 아하.
밤지청 같은 거 살까?
그 혜인이 요새는 뭐 치킨 아빠랑 또 먹고 좀
금방 와.
준하는 내가 그래 좋은가 봐. 내가 봐. 하루에도 토요일 날 몇 번 여행 감정을 덕분에. <laughs> 난 사실은 저 양반도 내가 팔 년 선배거든, 팔 년.
누구 말하는 거야?
준하.
어?
누나가 뭐지?
다 보지.
자기네 저 아버지.
몇, 몇, 몇 살 위야?
여, 여덟 살인가 일곱 살 위에.
어, 많이 우네.
호수 이것도 맵다.
근데 이제 삼촌들하고 나이가 비슷하니까
응.
영섭이 고동창 될 거예요.
어.
영섭이가 하나가 돌 밑이야, 작은
잘한다.
아니, 영섭이가 어차피 저기 넘어 오층부터 일 년인가 이 년 선배거든.
영선배 선배야?
예.
그렇구나.
영섭이 글 참 잘 썼는데 필체 좋고 필체도 좋고 영섭이요, 그 양반.
응? 잘 썼어?
예. 아, 한 번은 상도동에
근데 우리가 퇴화가 될까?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중간에 그렇게 망할까?
왜 알코올 중독이 돼서.
술 먹어.
내가 시아버지도 사람은 꽈시요. 그 할아버지가 못됐지. 그 할아버지는 꼭 술 취해가지고 저 아래거리에서 술 취해가지고 올라다간 대송네 집게 오르면 대송네 아버지가 다 사놨거든.
음.
응, 응.
그 장작 꽂아놔서 이 저희 집에 건져 다 오면 악수 웃으면 되는
이거 소고기 잡자. 소고기 부드럽다. 뜨뜻할 때 먹어야지.
거야. 좀 더, 더 짧게 잘라, 작게.
괜찮은데 뭐 미운해서 미운해도 괜찮아.
어? 이러면서
할아버지는 좀 더, 더, 더 잘라.
알았어.
미운해서 괜찮아.
어머니 가- 간장 푹 담가 잡수. 아빠 올 때도 꼭 이 소고기는 꼭 사왔네. 돼지고기는 안 사와.
나
옛날에 이 쇠고기는 구경도 못하고
그치.
명절 돌아오면은 추석 때나 정월 때 돌아오면은 동네에서 돼지 잡아.
돼지고기.
응.
잡아 가서 그냥 그 한, 한 쟁기 가지고 며칠을 놓는 거지.
그렇죠? 긴 나눈다 그러지.
그리고 꼭 뒷다리만 먼저 가, 가지려고 그러는 거야.
밥, 밥 먹고 나서 저기요.
뒷다리는, 뒷다리는 저기지, 뼈다리가 주고 돼지가 많지.
저 꽃난게 못 움직여요. 저 콩나물 심어놓은 거 못 움직여.
왜?
못
이거 소고기 맛있다.
음.
할머니.
그리고 그냥 뭐 한 장기 가지고 세 손 놓고 네 손 놓고 그러면 저 세 근, 네 근, 두 근, 그래 놓아가지고 저 양해쪽 위에 뿌려가지고 <laughs> 쭉 놔두고 거기서 순댓국 끓여서 한 그릇씩 먹고
새끼 주시.
응.
그러게 얘기는 거지. 그 정탁이네 할아버지는 아주 저기예요. 그 중수 할아버지. 그, 그 양반은 이 놓는데 참석을 안 해요. 않고서는 나중에 다 누구 놓, 놓아 놓으면은 그쪽에 좀 많은 쪽, 예를 들어서 좀 더 가져가는 사람 있잖아.
응.
거기서 한, 한 근만 떼달라고 그러는 거야. 한 근만.
음.
지상해 놓고 갔다고.
어.
장전 그 양반 지적이 돼지 한 칸 못 사다 먹고 죽은 이에요. 장렬 아버지가. 장렬 아버지지. 그렇게 저건 사람인데.
그 승탁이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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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재훈의 할아버지?
응.
그렇지. 세훈의 할아버지. 할아버지구만. 맞아.
그 할아버지는 약값이 참 잘 짰는데.
안 잘.
고추 맛있다.
한 진짜니까.
고추 많나? 내가 갖다가 자 굴굴 있어. 또 많아. 아주 쩌렁쩌렁 먹어.
가무락, 가무락 간만에 가무락 먹어보네.
저 뭐야?
무락이래, 무락.
안 몰아?
대리미는 안 돼. 안 되는
아니, 난 싫어.
저 두 개 있는데.
싫어.
조개로, 조개.
난 그게 알레르기 있어가지고.
그러니까는 지금 여기 국회의원이 옹진, 인천 서구?
아, 저건 아니고.
아니, 그래서 옹진, 강화, 어, 동구, 중구.
강화, 동부, 중부.
이거 맛은
아빠 이거 더 샀어. 나 안 먹어.
그러면은 저기야, 네 군데가 다
난 안 먹어.
안 먹어?
사무실은 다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음, 그래, 다 못하지. 다 그 인원을 줘야 되니까. 인, 인천 하나, 강화에 하나 그런가?
그렇지.
보좌관은 몇 명 둘 수 있는 거야?
보장은 둘이었어.
보좌관 둘? 그 강화읍에 있는 사람은 보좌관은 아니잖아.
보장 아니야.
보좌관이야?
그 대신 거기 봉목을 띄어요.
응?
봉목을 띈다, 띈다. 봉목을 띄어서 지원이원이 저기 하나.
음.
여기 하나.
응.
먹고 있어.
지금 이 저 당선되고 나서 한 번 가보고 안 가봐서. 들어가면은 누구나 아버지인 줄 알아요, 이제.
알지.
위상보기도 이제 나 알더라고. 다른 사람하고 인사 안 하고 나하고 얘기하는 건 좀 달라가마는구만. 그냥 당연하게 그냥. 혼수돼가지고 취임식 거기 전에 여기 저 언제?
그 몇 시야?
몰라? 몇 시야?
여섯 시 됐을걸?
이거 그늘도 지고 좋다.
응?
그늘도 지고.
와 여기?
그 비닐이 그 하얀 거 있는 걸 여기 갖다 또 고무줄 있는 거 싸서 고무줄.
어? 응.
고무줄 사온 거 있잖아, 이거. 그거 붙잡아놓은 거.
어?
붙잡아놓은 거.
아우 시원해. 아유, 왜 이러니?
이거 안 매워.
이건 청양고추가 아닌데 뭘.
이건 안 매워.
아니, 아, 그, 저 청양고추도 있어요.
응, 섞여 있어. 그거 몇 개 살짝
아, 이거 매워요, 그거는.
그
아이, 뭐.
매운 것만 집어 할아버지.
청양고추는 저거로 거 아니? 다섯 낭 사다 심었다. 저
오. 난 청양고추 먹다가 병원에 갈 뻔해서 그래야.
이거 안 매워. 더 맵지?
그거는 저거다. 저 아사비 고추.
나도 이거 이름은 뭐야?
아사비 피망.
이거 피망?
아, 이거 피망이야?
어?
고추인 줄 알았네.
이거 익으면 누래지는 거 아니야? 노라지는 거.
노란 거 있고 빨간 거 있고요.
파란 거 있고 이건 파란 거가 있어.
한.
노란 것도 있고 피망 들어가 있어.
난 이것도 이거 달아준 사람이 참 고마운 사람인데 그걸 저까지 여기까지 올라가 앉았더랬어.
음. 저 피스는 다 갖, 다 갖고.
해보다가 내려놔가지고 안 되는 그리고 그럴 때 저 끝까지 해가지고 여기서 이가 하면서 보면 아유 참.
그 고마운 사람들은 저기 포도도 한 짝 주고 그 사람은 도리도 한 짝 주고
그거 그래가 나 인심 쓴 거야. 응?
그래도.
저것도 또 갖고 못 갔다 하나 돼가지고 저기 갖다 하나 더 되고 음, 그 재주도 있는 사람이더라고. 난 다 좋은데 난 저번에 낙원이 하고 간 건 나 결심하더라고.
<laughs>